예쁜 새들 노래해, 강과 시내 바다에서 노래해. 예쁜 새를 기르시는 주님 나를 돌보니, 우리 주님 사랑 크셔라. 곱게 곱게 옷을 입고, 들에 피는 작은 꽃, 주님께서 입히시고 돌보네. 예쁜 꽃을 입히시는 주님 나를 돌보니, 우리 주님 사랑 그셔라. 비바람이 몰아치는 어둠밤 중이라도 작은 새를 지키시고 돌보네. 작은 새를 지키시는 주님 나를 돌보니 우리 주님 주님 사랑 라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잃었다가 찾음. 기억절은 마태복음 18장 14절 말씀이에요. 이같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오늘의 주제는 예수님은 내가 멀리 있으면 나를 찾으신다. 일곱 살 칼라는 엄마랑 마트에 갔어요. 거기서 장난감 비행기를 보여주는 아저씨를 구경하며 따라갔지요. 그런데 돌아보니 엄마가 안 보이는 거예요. 칼라는 무서웠어요. 엄마도 안 보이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옛날에 아기 양한 마리도 길을 잃었어요. 잘 들어보세요. 길을 걷는 지친 양들의 털에 덤불 조각들이 붙어 있었어요. 목자는 100마리의 양들을 부드럽게 인도했어요. 양들의 발굽 소리가 바위에 부딪혀 울리고, 어린 양들의 울음소리도 들렸어요. 목자에게는 음악과도 같았지요. 이리 오렴, 목자가 장난기 많은 아기 양을 불러요. 이제 양우리가 눈에 보여요. 양우리는 목자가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 놓은 작품이에요. 켜켜이 쌓아 올려진 돌담 밖으로 가시덤불이 둘러싸여 있지요. 드디어 양 떼와 목자가 우리 문에 도착했어요. 목자는 우리로 들어가는 양들을 보며 상처가 있는지 살폈어요. 힘센 손으로 양한 마리 한 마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었지요. 포근한 말을 속삭이며 상처에 약을 부어주기도 했어요. 참을성 없는 녀석들은 빨리 들어가 쉬려고 서로 쿵쿵 부딪히네요. 지치고 배고프고 빨리 쉬고 싶기는 목자도 마찬가지예요. 목자가 세었어요. 94, 95, 96. 매일 아침, 목자는 양들을 풀밭으로 데려갔다가, 저녁이면 우리로 들여보내면서 술을 세었지요. 97, 98, 99, 거의 다 세었네요? 99, 어? 목자가 생각했어요. 내가 너무 피곤해서 똑바로 못 세었나 보다. 목자는 천천히 다시 세어보았어요. 목자의 인상이 찌푸려져요. 97, 98, 99, 암양, 순냥, 아기양까지 한 마리도 안 빼고 둘러보았어요. 아, 이리 오라고 불렀던 그 녀석이 안 보이네요. 방금 전만 해도 있었는데 그새 없어진 거예요. 대체 어디서 헤매고 있는 걸까요? 목자는 조심스레 우리 문을 잠갔어요. 그리고 폭풍을 뚫고 왔던 길로 돌아갔어요. 없어진 양을 애타게 불러요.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야 해. 이렇게 센 바람에 혹 아기 양이 다치기라도 했으면 듣기가 더 힘들 거야. 목자는 양을 부르고 혹 대답할까 귀를 기울여요. 그리고 또 다시 불러요. 목자는 어둡고 거친 길을 조심스럽게 거슬러 갔어요. 아기양아, 대체 어디 있는 거니? 쏟아지는 비 때문에 바위가 미끄러워요. 성난 바람이 마구 불어와요. 조그만 아기양이 그 짧은 시간에 어떻게 이렇게 멀리 떨어졌을까요? 목자는 또한번 멈춰 서서 귀를 기울여요. 그래, 목자가 소리쳤어요. 그래, 찾았다. 아기양은 바로 그 근처 바위 틈에 있었어요. 아기 양은 덤불가시에 걸려 피를 흘리고 있었어요. 그래, 그래, 이제 괜찮아. 목자는 겁에 질린 양을 부드럽게 다독였어요. 그리고 가시덤불을 헤쳐서 아기 양을 팔에 안았지요. 다시 찾아서 정말 기쁘구나. 이제 집에 가자. 목자가 말했어요. 피곤한 목자는 미끄러운 길을 다시 걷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번엔 얼굴에 미소가 피었네요. 구한 어린 양은 목자의 품에 꼭 안겨 있어요. 집으로 뛰어들어온 목자는 아기 양을 조심스레 내려놓았어요. 그리고 기쁘게 외쳤어요. 잃었던 양을 찾았다! 목자는 너무 기뻐서 이 소식을 모든 친구들에게 알리고 싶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에게서 멀어지면 예수님도 우리를 찾아 나서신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너무나 사랑하시는 양이에요. 모든 양이 우리의 안전하게 있을 때 예수님은 기뻐하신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단한 마리의 양을 잃어버려도 비바람과 어둠을 뚫고 잃은 양을 찾으러 가는 목자처럼, 예수님께서는 사랑으로 우리를 찾고 계신다는 사실을 오늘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사랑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떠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과 같이 친구들에게 따스한 손길을 내미는 그런 하루가 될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